쉽고 빠른 진짜 뉴스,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. 가수 정동원 군이 9월 신곡과 새 앨범 발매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정말 대박입니다. 정동원 군은 9월 중순 리메이크 곡으로 편성이 된 새 미니앨범을 발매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더군다나 여기서 그치지 않고 오는 9월 1일에는 신곡 음원 한 곡 역시 발매된다고 합니다. 정동원 군이 9월에만 새 미니앨범과 신곡 한 곡을 발표할 거라는 이 같은 소식에 팬분들 역시 정말 화들짝 놀라신 상황인데요. 특히나 정동원 군은 소속사 발표에 따르면 9월 1일에 발매가 될 신곡은 인기 작곡가의 곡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. 인기 작곡가 윤명선님을 만난 정동원 군인데요. 윤명선 작곡가님은 장윤정의 어머나나, 임영웅님의 인생찬가 등 수많은 히트곡들을 작곡하신 작곡가라고 하죠. 특히나 윤명선 작곡가님은 정동원 군에게 극찬을 아끼지 않으며 녹음 역시 한 번에 오케이 됐다고 하는데요. 이번 정동원 군의 신곡 역시 윤명선 작곡가님이 오직 정동원 군을 위하여 쓴 곡이라고 하는데요. 9월 1일에 발매가 될 신곡 너무도 기대가 됩니다. 중순에 또한 발매될 새 미니앨범도 기대되고 말이죠. 정말 대박이네요.